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볼칸 시집가는 날 어, 이렇게 나무를 분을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꽤 크죠? 사람 어른 키에 이렇게. 음, 이거가 지금 어, 용인 카페로 시집을 가는데 오늘 분을 떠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 집에서 수형이 가장 좋고 튼튼, 튼튼한 걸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크게 뜨고 있거든요. 이파리가 난 관계로 이렇게 분을 떠서 이렇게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저렇게 실어서 어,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십팔 일인가 오늘이?
오늘이요?
예. 오늘 십팔 일이야?
십칠 일.
십칠 일?
그것도 물론
십칠 일 날 이렇게 분을 뜨고 있습니다. 엄청 큰 건데요. 음, 이렇게 분을 떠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키가 이렇게 큽니다.
세월이 좀 피하네. 이제 우리
음, 이제 지금 이파리가 났기 때문에 분을 좀 크게 뜨고 있는데요.
다 태어나야 돼.
어, 엄청 흙을 많이 붙어서 어, 총총 저렇게 감아가지고 분을 떠서 이렇게 올려
그지? 흙을 동그랗게 하죠.
드립니다. 이거는 볼칸이고요. 어, 볼칸은 꽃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지금 이제 꽃 피고 있는데 얘들은 지금 다 졌습니다. 음, 이렇게 수형 그 많이 있는 데서 이렇게 아주 잘생기고 제일 좋은 것만 선별해서 지금 열주 지금 시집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렇게 들지도 못해요. 엄청 무거워갖고. 예, 예, 못 들어.
밥김이나 먹는 사람들이 저렇게 못 들어.
<laughs> 맞아요. 자, 여러분, 볼칸 사월 이십,
난 좀 버려,
아, 사월 십칠일 날 이렇게 실어서 시집을 보냅니다. 부자목단이었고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